바다. 어구, 엄마 새끼 거기 있었죠? 엄마 보고 있었어. 어, 뭐 하고 있었어, 우리 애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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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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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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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. 혼자 뭐 하고 놀고 있었어. 아유, 엄마 아팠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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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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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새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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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이고, 아이고, 바빠. 아이고, 바빠. 아이고, 바빠. 올라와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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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바빴죠. 어이구, 아이고, 엄마 뽀뽀, 아이고, 아이고. 어메, 불은 다 켜놓고 가버렸네. 아이고, 뭐 하고 있었어, 우리 애기? 응? 바다야, 뭐 하고 있었어? 어이구, 어이구.